안녕하십니까, 소림사 수제자입니다. 오늘 함께 알아볼 가상화폐는 이캐시라는 코인입니다. 우선 이캐시의 오늘의 흐름을 살펴보시면 오일선을 이탈을 하고 영 점 이 원 부근에서 반등이 나오려는 모습들이 아직까지는 보이지 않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의 흐름들을 보시면은 이 원을, 영 점 이 원을 이탈을 하면서 매도의 힘이 강해진다면 영 점 일오 원까지 장대 음봉이 한번 나왔다가 반등이 나올 수가 있겠습니다. 이 구간 영 점 이 원에서 영 점 일오 원 사이는 절대로 관심을 가지지 않으셔야 되는 구간입니다. 하락을 했을 때에는 큰 폭으로 조정이 나올 수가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거의 폭포수죠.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구간은 관심을 갖지 말고 영 점 일오 원을 차라리 터치를 했을 때 그 시점이 윗꼬리 반등 구간이기 때문에 이러한 흐름들을 체크를 하셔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에는 해외 이슈들 그리고 국내 이슈들 간단하게 살펴보시면 중국에 이어 인도도 가상화폐를 금지를 할 것이다. 이 젊은이들의 망치고 있다. 이런 뉴스들이 나오고 있죠. 그리고 아이엠에프가 최근에 엘살바도르 비트코인 도시를 만들겠다라는 그러한 뉴스들이 지속적으로 나왔었는데 그러한 흐름들을 보고 이제 경고를 한다라는, 비트코인이 법정 통화로 쓰이면 안 된다, 이런 뉴스들이 나오면서 오늘 칠천만 원을 이탈을 하는 흐름들이 나왔죠. 비트코인이 최근 들어서는 칠천오백만 원까지 반등이 나왔지만 또다시 조정이 나오면서 힘을 쓰지 못하고 있습니다.
멤버십에 가입하셔서 회원 전용 영상 및 기법 강의 등 다양한 혜택을 만나보세요.
집중 매집하고 있는 갤럭시아 머니트리 차트적으로 봤을 때 일단 준비가 됐다. 크게 갈 수 있는 종목이다.
멤버십 가입을 하시면 추천 코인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온톨리지가스 추천하고 다음날 백이십 퍼센트 상승. 십이. 헌터 추천하고 다음날 백오십 퍼센트, 이백오십 퍼센트 이상 급등.
국내 이슈 같은 경우 수도권 부동산 개발이익 천조를 코인으로 발급을 하겠다. 그래서 국민과 이익을 공유를 하겠다. 뭐 이러한 뉴스들이 나오고는 있는데 그만큼 지금 젊은 세대들이 가상자산에 관심을 많이 가지고 있다. 그리고 전 세계에도 가상자산을 관심을 가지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제지를 하는 것이죠.
우선 이캐시 같은 경우 뭐 주봉상 흐름을 보시면은 뭐 이러한 뉴스들의 영향을 아직은 뭐 받지는 않는 것으로 보이고, 뭐 이미 이 하락을 할 대로 하락을 했고 이제 두 번째 방향성을 잡을 수 있는 구간까지는 내려왔습니다. 그래서 뭐 비트코인이 추가적으로 폭락이 나오지 않는 이상 영 점 이 원을 지켜주면서 반등이 나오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드는데, 지금 흐름들만 보면은 아직 반등의 기미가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주봉상 대시세 상승 이후에 두 번째 장대 양봉이 나오기 시작을 했던 구간 이십 주선이죠. 여기를 지지를 하고는 있지만 아직 힘이 없어 보이기 때문에 좀 더 위험한 구간이 될 수 있지 않나 생각이 들고, 월봉상 흐름도 이 구간을 이탈을 하면은 장대 양봉의 삼분의 일 지점인 영 점 일오 원까지 하락을 할 것이다. 그리고 그 구간은 단기 반등, 기술적인 단기 반등이 나올 수 있는 구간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캐시 정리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승 시 영 점 이이오 원 힘겨루기 할 것으로 보이고, 돌파 시 영 점 이오 원 저항대입니다. 하락 시 영 점 이 원 지지 테스트 이후에 반등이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 이캐시 특이사항이 나오면 추가적으로 분석을 해드리고, 구독을 누르시고 알림 설정을 하시면 다음 분석 영상이 올라왔을 때 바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